폐 건강하려면 기관지부터 지켜라 했을 때, 자, 도라지가요, 십 년을 묵으면요 산삼보다 낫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 영조가 어, 이렇게 침을 삼키기 어려울 때 도라지로 미음을 해먹었다고 하고요. 어, 그래서 기관지에 좋은 제품 도라지가, 도라지만 먹어도 좋은데 도라지와 함께 아홉 가지 어, 약재가 들어가 있는 지쿱 인쾌환을 여러분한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인쾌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홉 가지 약재가 들어가 있고요. 하루에 한 번 정도 거기에 들어가 있는 한 스푼 정도 드시면 거짓말처럼 기침이 가라앉습니다. 어, 저도 가끔 어, 너무 신기하다. 저희 신랑은 기침할 때마다 먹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래된 기침은 꾸준히 먹어라. 이게 중요합니다. 자, 품질 좋은 원료만 사용을 했기 때문에 흡수율이 높고 음, 소화가 잘 됩니다. 자, 최적의 밸런스, 그 아홉 가지 약재를요 최적의 밸런스로 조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성적인 기침, 기침이 오래되신 분, 가래가 오래 끓으신 분, 그리고 천식, 호흡곤란, 호흡기 문제로 고민이 많으신 분들, 미세먼지, 황사, 술, 담배 하시는 분들, 노폐물 많이 쌓였겠죠? 노폐물 배출하게 도와주고요. 폐기가 있고 답답하고 가슴 통증이 있는 분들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홉 가지 약재 딱 보기만 해도요. 도라지 좋죠, 오미자 좋죠, 당귀 좋죠, 다, 다 보셨죠? 감초 좋죠, 뭐 천문동 이런 게 아홉 개나 어. 하나도 좋은데 아홉 개를 그렇죠? 정성스럽게 이렇게 배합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목이 상쾌하고요. 어, 인후 건강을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자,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도라지 좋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근데 가래를 삭히고요. 진통, 항염 작용, 혈당도 강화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죠? 콜레스테롤 저하시키고요. 자, 오미자는 오미자로 만든 우리 제품이 있습니다. 화, 화장품 기미 없애는 그렇게 좋은데 얘가 호흡기도 좋다, 좋다고 하고 천식 환자에도 여러분이 권하셔야 되고요. 호흡기 보호, 폐염증 억제도 시켜줍니다. 당귀, 마땅히 돌아온다 해서 당귀인데 어, 보혈작용을 합니다. 피가 잘 돌게 해줍니다. 어, 그래서 탁월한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맥문동은요, 어, 이게 성질이 차요. 그래서 감기로 해서 고열 있는 분한테 좋다고 합니다. 어, 그 사포닌 들어가 있는 사포닌은 심장 기능을 증진시키고 항균 작용이 있고요. 면역 증강을 하고요. 상백피는 폐염증을 제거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기침을 멈게 해주고 그다음에 흉부 통증, 팽만감을 없애고. 생강 좋죠. 여러분 겨울에 생강차, 도라지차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그 생강차가 암을 억제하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미국의 어느 대학에서는 그런 결과를 봤다. 결과가 있다. 항염증, 항균활성, 진통 역할을 하고 있더라.
감초, 약방의 감초. 그래서 모든 약재를 아주 원활하게 부드럽게 독성을 없애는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독단, 어, 감초 하나만 갖고도요, 목이 자주 붓거나 기침이 심하신 분들은 드시면 좋다고 하고요. 가래가 많이 생기신 분들한테 권하시면 좋고, 항암 효과, 간 기능 개선 효과도 좋습니다. 차조기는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그래서 성인병, 어, 우리 혈관 관련해서 성인병 예방을 시켜주고요. 어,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면역력을 높여주고 알레르기, 아토피에도 좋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오한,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한이나 이제 감기 증상, 한, 항천식 효과도 좋습니다. 천문동, 그래서 해독, 피로회복, 만성기관지염, 그다음에 폐결핵, 천식, 감기에 좋은 그런 성, 성분인데, 도라지하고 뭐 드시면요, 목이 아프고 붓는 증상까지 개선이 된다고 하는 아홉 가지입니다. 약방에 가서 여러분이 따로 기관지 관련해서 안 드셔도 됩니다. 이거 하나만 드시면요, 가격도 이상하게 싸. 지금은 왜 이렇게 이상하게 가격이 싼지, 그죠? 어, 자, 그래서 어디 가서 볼 수 없는 이 제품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좋은 거 많이 넣었는데 나쁜 것까지 들어가 있으면 조금 곤란한데, 어, 그래서 한 숟갈 먹을 거예요. 여러분이 두 숟, 저는 두 숟가락도 먹습니다. 저희 신랑한테 꾸준히 먹어라. 먹을 땐 기침이 났는데 또 기침이 난대요. 왜 그럴까요? 꾸준히 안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같이 원래, 어, 뭐 이렇게 그게 만성적이 아닌, 아닌 분들은요, 그냥 잠깐 어, 이게 기침이 나고 어, 기관지가 뭐가 안 좋지? 그럴 때 들음, 먹으면요, 진짜 좋아집니다. 그 이후로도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자, 나쁜 성분 하나도 없고 이런 분들한테는 꼭 이거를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만성적인 기침, 음, 오래된 기침, 그 다음에 천식, 호흡곤란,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꼭 권해주시고요. 기관지가 약하신 분들, 술, 담배 하시는 분들, 안 좋은 환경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꼭 권해줘서 매일 한 숟갈씩 먹어라. 그러면 병원 갈 일이 없다. 제 생각입니다. <laughs> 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방이 최선의 치료다. 음. 그렇게 여러분이 관리를 하시면요, 걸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짧게 갑니다. 기간이. 음. 그래서 일단은 접종하실 거 다 접종하시고요. 그리고 개인 위생 수칙, 손 깨끗이 닦으시고 <gasps> 이렇게 다 마스크 쓰고 계시잖아요. 마스크도 열심히 쓰시고, 그죠? 그리고 뭐 그다음에 체온 관리 잘 하시고요. 그다음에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게 운동도 꾸준히 하고 충분히 주무시고 수분 섭취 골고루 영양 섭취도 하시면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너럴밸런스 프로폴리스 아침 저녁으로 어 그냥 백 밀리리터에 이렇게 한두 잔씩 드시면 좋고요. 저녁에 한 스푼씩 드시면 여러분의 올 겨울은 물론이고요, 삼백육십오 일 건강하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